아, 그거 말해도 돼요?
진짜 이 교수님이라고 조교님 한 번씩 만나면 약간
교수님이랑 저밖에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아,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교수님이 보시면 진짜 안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텔관광경영학과 20학번 최혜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호텔관광경영학과 20학번 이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20학번 김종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학교 20학번 박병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축공학과 20학번 이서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축학과 20학번 이치행입니다.
코로나 학번 이외에도 저희가 미개봉 중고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에타에도 저희 미개봉 중고라는 20학번 게시판이 따로 생길 만큼 되게 그냥 그런 타이틀이 걸린 거에 대해서 그냥 너무 안타깝고 좀 서러워요.
저는 새내기 초창기 때는 다들 뭐 하러 간다, 뭐 누구 만나러 간다 이러면 너네 코로나 뭐 하지도 못했잖아 약간 이러면서 되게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조금 서운하고 좀 속상하기도 했는데 이게 너무 장기화되고 있기도 하고 21학번 친구들도 20학번하고 크게 다를 건 없어 보여가지고 이제 좀 무뎌지는 것 같아요.
우선 코로나 학번이라고 하면은 좀 학교 생활도 많이 못 해보고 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못 즐기는 그런 좀 안타까운 학번이라는 생각이 좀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그게 많이 아쉽고 씁쓸하긴 하지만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코로나 새내기라고 하면 좀 저는 좀 솔직히 좀 억울해요. 원래 1학년이 MT도 많이 가고 축제도 즐기고 그럴 1학년인데 그런 걸 다 즐기지 못하니까 조금 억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아, 코로나구나 그냥 이런 느낌이긴 했어요.
저는 별 생각이 없었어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코로나 학번에 대해서요?
네네.
저는 호관대다 보니까 이제 축제할 때 카지노가 있고 그리고 이제 딜러도 할 수 있는데 그걸 되게 하고 싶었는데 축제를 한 번도 못해서 이번에도 못할 것 같아서 되게 그런 로망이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그 새내기로서 그 새터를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이제 2박 3일 동안 술도 막 먹고 술 게임도 하고 술 먹고 이제 힘들어서 밖에서 쉬고 있으면 이제 그 <laughs> 이상형의 그녀가 <laughs> 다가와서 이제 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이런 것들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로망이 CC랑 MT, 축제 이렇게 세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도 CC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재밌게 했던 활동은 우선 학생회를 했던 경험인 것 같아요. 많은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학교에 관한 일들을 많이 해보면서 좀 보람 있는 2학기를 보냈던 것 같아서 학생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일단은 이건 건축가만 할 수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worst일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건축과 1학년 들어오시면은 건축 디자인 수업 2학기 때 들으시면 건축 모형을 제작해야 돼요. 직접. 근데 처음 이게 만드는 거라다 보니까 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때 애들이랑 과방에서 모여서 밤새서 막 하루 종일 칼질하고 <laughs> 막 손 썰리고 막 피도 엄청 나고 막 그러고 야식을 많이 또 시켜 먹으면서 좀 재밌게 놀면서 했어요.
우선 저는 제가 2학기 기숙사에 살 때 아침 9시에 전공 수업이 실시간 수업으로 있었거든요. 제가 까먹고 알람을 못 들어서 8시 59분에 일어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웹엑스를 켜고 캠을 키려고 했는데 저는 교수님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제 몰골이 더 죄송했기 때문에 <laughs> 캠을 끄고 이렇게 수업을 들었습니다. 듣는데 이게 제가 너무 졸려가지고 전날에 너무 늦게 잤거든요. 그래서 깜빡 졸았는데 이게 깨보니까 그 웹엑스 미팅 방 안에 교수님이랑 저밖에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저는 안 그랬는데 제 친구들이 이게 실강을 하는데 가리지도 않고 먹방을 막 찍어요. <laughs> 그럼 이제 교수님이 갑자기 그걸 발견하시고 땡땡아 뭐 먹니? 막 이러시고 <laughs> 그걸 다 같이 캡처해서 막 카톡 프사 다 같이 공유하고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냥 저는 원래 손으로 필기하면서 공부하는 게 저의 공부 방법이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활용해서 그냥 출석 체크 기간 안에 출석 그 인강 듣는 거는 꼭 필수예요. 그래서 그런 거 하면서 그냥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거 999 아, 말해도 돼요?
아, 그거 말해줘도 돼요?
저는 노하우라기보다는 세종대학교 학생들이라면 필수로 해야 되는 진짜 너무 하기 싫은 코딩 과목인데 그 시험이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시려면은 기출문제 꼬박꼬박 푸시고 그 정도 해야 킬러 뭐 3개가 있다 하면 그 중에 하나 풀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라서 코딩은 진짜 빡세게 공부하셔야 원하시는 성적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전공이나 이런 거는 진짜 이분이 어떡해? 죄송해요. 오늘 처음 뵈가지고. 혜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자기가 하는 공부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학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공부 노하우 같은 거는 잘 모르겠고, 일단 제가 어떻게 하다가 학점을 이렇게 망했는지를 위주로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저는 월화수목금을 놀았어요. 제가 <laughs> 시간표가 금공강했는데 이제 월화수목 수업을 다 제껴놓고 금요일에 수업을 들어야지 라고 했던 게 제일 큰 원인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일단 월요일 수업이 있으면 그날 최대한 듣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 그리고 못해도 다음날까지는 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이 친구처럼 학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1학기, 2학기 학점 둘 다 이 친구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꿀팁이라고 할 건 딱히 없고, 그래도 그나마 있다면 블랙보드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동영상을 계속 무한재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저는.
공부 팁 두 가지가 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이 손가락으로 귓볼을 한 10번 정도 잡아당기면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laughs> 제가 어디서 봐서 근데 아주 매일 애용했습니다. 모의고사 때랑 수능 때도. 그리고 필기 같은 거 하실 때 암기가 필요한 부분들은 파란색 펜으로 필기하시면 좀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고 해요. 이 두 가지 팁 굉장히 유용합니다.
솔직히 저는 2학년이 된다는 게 아직도 뭔가 실감이 잘 안 나는데, 그러니까 되게 좀 허무한 새내기 시절을 보내서 그런지 좀 너무 허무하게 2학년이 된 것 같지만 이번 연도에는 어느 정도의 대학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기대를 버렸어요. <laughs> 저는 반대로 진짜 기대를 버렸어요. 왜냐면 1학년 때 너무 기대를 해서 아, 이번 진짜 학교 나갈 수 있겠지 했는데 못 나가고 제대로 못 놀았기 때문에 그냥 2학년 때는 그 이참에 학점이나 열심히 잘 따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2학년을.
제가 이제 합격이 결정이 되고 이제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그런 기쁨을 나눴던 순간이 정말 엊그제 같은데, 그런 1학년 때 즐길 수 있었던 즐거운 행사들도 못 즐기고 이런 점들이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이제 21학번 후배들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좀 설레고 좀 재밌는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1학년 때 제일 아쉬웠던 게 선배들이랑 밥약을 하지 못한 건데, 요번에 신입생들 들어오면 저한테 연락 많이 해서 제가 밥 많이 사드릴게요. 요즘에 알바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살 더 먹는구나?
와, 새내기들 들어오는구나. 내가 벌써 선배가 되는구나. 이런 느낌?
솔직히 사실상 좀 방 안에서까지 마스크를 끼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웠고요. 그냥 방문을 나간다는 순간 자체에서도 마스크를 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남는 시간 동안 운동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무역영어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있어요.
저는 코로나로 인해 좀 남는 시간 동안 좀 제 진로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경영학과다 보니까 공인회계사 시험이 있어요. 그런 시험 같은 것도 많이 알아보고 아, 이거 내가 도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좀 돈을 많이 벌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알바를 주 5일 동안 하고 그랬어요.
어,
1년 내내 알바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학생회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우선 제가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좀 주변 인맥도 많이 늘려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고요. 또 선배들이 이제 자기가 쓰고 작년에 썼던 책들을 좀 물려주는 것도 많았기 때문에 저는 선배들의 덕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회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중앙 동아리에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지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 동아리에는 그렇게 많은 게 있는 건 아닌데 과 애들끼리 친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21학번 여러분들 <laughs> 솔직히 저희도 많이 누리지 못하고 받지 못한 게 너무 많아서 21학번한테 그대로 줄 수 있는 게 없고 정말 흔히 말하는 족보 하나 없는 선배라서 너무 죄송하지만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번 연도에 새내기로서의 예쁨을 충분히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학번 여러분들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로 힘든데 열심히 수강생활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입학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제한된 상황에서 즐기실 수는 있지만 그 상황에서 즐기는 것도 나름대로 그나마의 재미가 있으니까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공부도 놓지 말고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 오신 1학번 여러분들은 제가 회계원리 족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있어?
얻었어요. <laughs>
네, 우선 21학번 새내기 여러분들 세종대학교 입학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한테 밥약 많이 걸어주세요. 제가 <laughs> 후배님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밥약 다 걸어주시는 건 좋은데 일단 OT, NT 이런 건 물어보시면 안 돼요. <laughs> 저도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 물어보시면 안 되고 밥약 많이 걸어주세요.
1학번 신입생 여러분, 1학년 때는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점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국제학부는 세 전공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저처럼 학점이 망하면 가고 싶은 과를 가지를 못해요. 많이 놀고 공부도 제때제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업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난 달 동안 꿈꿔왔던 다양한 일들에 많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놓일 많은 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할까? 혹은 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두려움보단 직접 몸으로 겪는 도전적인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되게 좋은 말 많이 해주셨는데 그동안 수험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입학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 지금 정보가 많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좀 많이 휘둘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가 하고 싶은지 아닌지 그걸 최우선으로 두고 이번 연도 한 해 그걸 목표로 세워서 원하시는 바 꼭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건축학과 새내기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질문해도 괜찮으니까 저희 밑에 인스타 아이디 깔아놓을게요. 여기를 DM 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밥도 사드릴게요. 네, 연락하세요. <laughs>